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clears throat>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자, 성령의 임하심에 대한 말씀을 오늘 이 아침에 사도행전 누가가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리고 거기서 잠시 기다려라 하고 말씀을 들려줬고, 너희가 몇 날이 못다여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거지만 너희는 불로 세례를 받을, 그래서 불성령, 성령의 역사, 오늘 본문 말씀처럼 성령의 충만함에 대한 말씀을 이미 말씀해 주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4장, 14장에 가서는 예수님께서도 성령이 오심을 미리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보다 너희를 떠나는 것이 좋다. 육신의 몸을 가진 예수님은 제한적인 모습밖에는 보일 수 없죠. 그래서 내가 가는 것이 좋고, 내가 가면 내 뒤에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는 내 것을 가지고 와서 너희와 함께 할 것이고 너희를 고아와 과부와 같이 버려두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어떻게 오시는가를 이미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 성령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내가 사용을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근거해야 되냐? 말씀에 근거해야 돼요. 그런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실 그가 와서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께서 성령이 오신 말씀했습니다. 근데 그가 내 것을 가지고 왔다라고 했어요. 내 것을 가지고 왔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에 근거해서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냥 사적인 어떤 샤머니즘적으로 말씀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반드시 말씀에 근거한 역사와 생활과 기도와 그런 것들이 준비돼야 돼요.
그래서 성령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우리가 성령 받았다고 말해서도 안 되고, 또 성령 받았다고 생각되는 저와 여러분은 성령이 하시는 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가지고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이의 삶을 우리가 보여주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이런 말씀 가끔 드렸는데, 성령 받은 사람은 가장 이성적인 사람이고 가장 어떻게 보면은 정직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성령 받은 사람은 가장 이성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성적이라고 해서 현실적인 그런 이성, 감정적인 이성을 말하는 게 아니고, 분별할 것을 분별할 줄 알고, 아닌 것은 아닌 것, 아닌 이게 행하지 않고, 그러니까 잘 자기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질서를 따라 행하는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질서를 따라 행함으로 질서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생활하고 생각하고 말하고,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내가 성령 받았다고 하면은 그럼 거기에 준하는 삶이 바탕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자, 오순절 날이 이렇습니다. 오순절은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의 50일째 맞이하는, 그리고 가까이 왔고 그날 그들이 이같이 한 곳에 모여서 기도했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날은 앞에 모였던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모여서 다락방에 앉았던 120문도를 뭐 지칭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들이 모여서 늘 모였었던 기도하는 장소. 유대인의 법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모여서 그들이 기도하는 그들의 전통이 있죠. 어쨌든 그들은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이거는 그냥 누가가 성령의 오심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성령의 바람, 바람을 성령으로 표현한 성경적인 표현도 있죠. 급하고 강한 바람, 그러니까 그들이 아마 느꼈을 겁니다. 어떤 기도 중에 임하는 바람 같은 성령, 또 바람 같은 결, 바람결 같은 것이 아마 느껴졌겠죠. 그리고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했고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여러분 보세요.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각 사람 위에. 통으로 말하지 않고 각 사람 위에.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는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 한 사람 한 사람 고아와 과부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를 진리로 인도할 것이고 그가 내 것을 가지고 와서 너희로 하여금 알게 할 것이고. 이게 여러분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각 사람에게 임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육신의 몸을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통으로 만나죠. 제자들 12사람, 뭐 1대1로 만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제한적이죠. 모든 사람을 다 만날 수는 없잖아요. 이 세상 전부를. 그러나 성령님은 전부를 만날 수 있는 겁니다. 그는 바람 같은 분이시고 바람같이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각 사람에게 임하셔서, 또 그것은 영의 눈이라고도 구약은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눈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자, 그래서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깨달음과 또 어떤 맑은 영과 또 분별할 수 있는 것과 뭐 등등, 그 성령에 임하여서 나타난 어떤 현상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밖에는 표현이 안 되는 거죠. 뭐 이렇다 저렇다 표현하지 못하고. 왜냐하면 나타나는 현상이 여러분 다 다릅니다. 개인, 제가 보기에는 그 사람의 성격, 그 사람의 어떤 자세, 뭐 등등, 뭐 달란트, 뭐 이런 각자가 가지는 각자의 어떤 그 삶의 모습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그 사람의 주어진 달란트에 따라서 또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 역사가 이루어지니까. 그래서 여러분 다 같을 수 없습니다. 다 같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하는 사람들의 모든 삶의 행동은 말씀에 근거한 삶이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다르지만, 그리고 다르게 행동하지만, 그러나 근본은 말씀 위에서 우리가 생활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근본입니다. 그거는 벗어날 수 없어요. 생활은 다르더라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 성령이 내 안에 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 이 모든 것들을 통합해서 나타나는 것이 여러분 우리 삶의 생활들입니다. 그러니 내 생활 속에서 성령이 역사할 때 내 생활의 모습은 어떻고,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지 않고 내 본심이 역사할 때 나는 어떻고, 이런 것들을 분별할 줄 알아야죠. 또 분별할 수 있습니다. 자, 각자에게 임했고, 그리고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십니다. 성령이 말씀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말씀한 게 뭐예요? 너희가 마지막 때 고난과 환난을 당할 때 너희가 뭐 예를 들어서 정치산한 사람들 끌려가서 뭐 감옥에 갇히고 또 어떤 세상적 어떤 권세 아래 놓였을 때에 너희가 무슨 말 할 건지 걱정하지 마라. 왜냐하면 우리 안에 감동해 주시는 이가 무슨 말을 할지를 가르쳐 주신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혜로움이라는 것도 우리는 성령님이 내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심에 따라 나오는 단어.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단어도 선별해 가면서 써야 됩니다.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그냥 막 말할 게 아니고 여러분 단어도 우리가 선별해 가면서 아, 이 말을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여러분 우리가 구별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역사하시는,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시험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시험 들었습니다. 근데 시험 든 내가 그 말을 내가 믿음으로 참아내서 상대방에게 시험 들지 않도록 이야기하는 것과 시험 든 말을 막 토해놓는 것과는 여러분 전혀 달라. 왜 다르냐면 그 말을 통해서 역사하는 이가 성령님도 있지만 반대로 내 시험 든 말을 가지고 장난치는 어둠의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시험 든 말에서 막 말하면은 그거는 사단이 그 말 가지고 장난칩니다. 그러니까 듣는 사람 하여금 상대방으로 하여금 분란을 일으키고 마음이 진정되지 않게 만들거든. 이거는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영적으로는 증명이 돼요. 그러니까 시험 든 사람이 시험 든 말을 상대방이 하면 그 사람도 시험 들 수 있는 확률이 많아. 내가 부정적이고 충동질을 하는 말을 상대방에게 하면 이 사람이 충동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욥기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사단을 향하여 하는 말이 뭐예요? 저가 나를 충동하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단은 충동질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령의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단어 선별도 잘 돼요. 내가 시험 들고 내가 어둠에 처했다면 그것을 내가 믿음으로 내가 해결하고 그 시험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 내가 처리하는 게 여러분 가장 좋아. 그런 믿음에 담대한 사람이고 단단한 음식을 먹고 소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내가 시험 든 것을 계속 퍼뜨리는 사람이죠. 내가 이렇게 말해서 이 사람 퍼뜨리고 이렇게 말해서 이 사람 퍼뜨리고. 그래서 시험 든 사람이 말을 하면 이게 다 그냥 얼마나 빨리 퍼져나갑니까? 그러니까 시험을 가로막는, 시험을 차단하는 믿음의 삶, 시험을 차단하는 말을 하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중요하지, 그 내가 시험 들 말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시험 들게 하고 그 시험 든 걸 차단하지 못하면 그것이 어떻게 퍼져나갈지 여러분 아무도 몰라. 그게 여러분 제일 무서워. 제일 무서워. 그래서 뭐 교회에 대해서 비판하고 뭐 목사에 대해서 비판하고 뭐 집사님 장로에 비판하는 이런 비판하는 말들이 내가 모르는 사이에 막 퍼져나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퍼져나가는 말을 들었을 때 No, 아닙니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라고 딱 잘라야 되는데 그걸 못 잘라. 왜? 내가 갑자기 그 말 듣고 충동을 받으니까. 나도 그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분의 역사하심은 다양하고 다양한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다양하다고 해서 틀린 게 아니고 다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양한 면에서 의를 이루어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보세요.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이따가 뒤 내일 보겠죠. 말씀 보면은 여러분 바대인 사람들 9절 10절에 있는 말씀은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라임과 메소포타미아, 유대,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이런 사람들이 깜짝 놀래. 왜? 이 언어가 보니까 자기가 옛날에 태어났던 자기 본국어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방언이라고 이제 우리가 이걸 이야기하죠. 여러분 방언이라고 하는 것도 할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내도 말하고 14장에도 말하고. 여러분 우리가 방언은 누가 듣는 겁니까? 방언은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얘기했고, 그 영으로 기도하는 것은 누가 들어요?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했어요. 그리고 방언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는 거라 했어요. 여러분 자신의 덕을 세운다는 게 뭔 말이겠어요? 나를 영적으로 내 스스로 강화하고 담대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이 방언이라는 것이. 그래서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게 하는 거거든. 그런데 우리는 오늘날 많이 변질됐어요. 방언이라는 의미도 그렇고 하는 것도 그렇고. 이것은 차후에 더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만, 이렇게 성령님이 역사하심을 따라서 우리를 영적으로 강건하게 해요. 성령의 거룩한 역사는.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꼭 제가 말씀드리지만 성령의 역사를 말씀 안에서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가 실수해요. 마귀는 역사하지 않을까요? 이런 마귀도 역사한다. 내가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요, 사단은 야, 네가 성령의 충만을 받았다고 생각하니? 이렇게 질문 던져. 마귀는. 여러분 그 질문은 하와가 받은 질문과 똑같아. 야, 너 그 먹는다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했냐? 선악과 뭐라고 말씀했냐? 이렇게 이렇게 말씀했어. 에이, 그렇지 않아. 여러분 반드시 반문을 던져. 네가 성령 충만을 받았다고? 에이, 웃기지 마. 그러면 또 내가 또 의심이 생겨. 내가 뭐 잘못 받았나? 옛날에 한국에 있을 때 그런 분이 있어요. 목사님, 제가 성령 받은 사람인가 좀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가르쳐 그를? 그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에 근거해서 나를 잘 통제하고 그리고 부정적인 말을 내가 딱 끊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믿음의 지혜, 분별력 이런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뭐냐면 우리는 부안이동할 수 있는 상황이 굉장히 많거든요. 잘 분별하지 못하고 잘못한 것을 내가 도와준답시고 잘못 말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가를 먼저 판단하고 이게 말씀에 근거한 것인가를 정확히 내가 결정한 다음에 말하고 행동하는 게 여러분 참 중요해요.
그것이 여러분 어떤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성령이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임하고 기도하는 사람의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 그 사람들은 그 은혜를 내 삶 속에 잘 간직해서 하나씩 하나씩 위로하고, 여러분 성령 보혜사라는 말은 위로자라는 말입니다. 위로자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위로하는 거예요. 판단하고 결정하고 뭐 정죄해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의미도 있지만 그러나 잘 그것을 분별해서 위로해 주는 게 여러분 성령의 사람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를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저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마음에 잘 새겨서 상황들을 잘 분별해서 위로해 나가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고 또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우리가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 각 나라 방언으로 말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 사람들이 따라서 다른 언어들로 말합니다. 왜요? 이건 복음 전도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도 그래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은 사람은 전도함도 같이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전도가 가능하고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의가 이루어지는 이런 하나님의 여러분들이 잘 쓰셔서 또 잘 쓰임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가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이 좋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성령 보혜사 진리의 영이 와서 너희와 함께한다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오늘 예루살렘에 기도하는 성도들로 이루어지고 그 성령 역사는 지금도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안에 거하고 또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도 우리가 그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런 지혜와 분별력을 갖고 우리의 상황들을 잘 우리가 분별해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혼도함에 우리가 흔들리지 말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충동질하는 말에 우리가 휩싸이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말씀의 지혜를 갖고 분명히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교회를 도우며 또한 여러 가지 많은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위로할 수 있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옵기를 원하옵고, 오늘도 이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에 아울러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동질하는 자의 마음에 우리가 휩싸이지 않고 거기에 휘둘리지 않도록 우리를 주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